대구 스타디움 11월의 차가운 밤 공기. 그러나 무대 위 불빛이 켜지는 순간 온도는 순식간에 30도까지 치솟았다. 영웅아. 수만 명의 함성이 번개처럼 터졌다. 임영웅이 등장한 지 3초. 그 짧은 시간 안에 대구는 폭발했다. 객석은 이미 통제 불가였다. 조명보다 빠르게 흔들리는 응원봉. 눈물과 웃음이 뒤섞인 얼굴들. 그리고 거대한 파도처럼 일렁이는 함성. 기자는 카메라를 든 채 잠시 멍해졌다. 이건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었다. 집단적인 열정과 사랑이 폭발하는 현상이었다. 무대 위 임영웅은 마치 모든 감정을 껴안은 사람처럼 한 손을 들어 관객을 바라봤다. 그 짧은 눈빛 하나에 사람들은 울었다. 팬 한 명이 떨리는 목소리로 외쳤다. 그 사람, 우리 마음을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 순간부터 대구의 밤은 단 한 사람의 이름으로 물들었다. 임영웅. 스피커에서 첫 인트로가 흘러나오는 순간 만 개의 응원봉이 동시에 빛을 냈다. 푸른 빛의 파도는 순식간에 대구 스타디움을 삼켰고 기자의 가슴마저 진동했다. 임영웅은 검은 정장을 입고 무대 중앙으로 걸어 나왔다. 그의 입술이 마이크에 닿자 조용하던 관객석이 폭발하듯 터졌다. 사랑은 늘 도망가. 그 한 소절만으로 모든 조명이 그에게 집중됐다. 객석 1열의 한 여성 팬은 손을 붙잡은 채 눈물을 흘렸다. 이 노래 한 줄이 제 인생이에요. 구가 멈춘 순간 노래가 끝나자 잠깐의 정적이 흘렀다. 그 정적은 곧 함성으로 폭발했다. 영웅아, 사랑해 영웅아, 고마워. 팬들의 외침이 공중으로 치솟았다. 이건 응원이 아니라 절규 섞인 감동의 고백이었다. 무대 뒤편에서 조명감독이 속삭였다. 순간 조명을 더 밝힐 필요가 없어요. 이미 관객의 빛이 무대를 채우고 있어요. 기자가 본 진짜 임영웅. 전환 사이 임영웅은 마이크를 놓고 객석을 향해 인사했다. 그는 한 명 한 명을 보듯 고개를 숙였다. 모습을 본 기자는 노트에 짧게 적었다. 이 사람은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사람 마음을 움직이는 이야기꾼이다. 그는 이어서 대구 팬들이 준 사랑을 잊지 않겠다 며 직접 사투리로 인사했다. 야 고마워해. 그 한마디에 현장이 웃음과 눈물로 뒤섞였다. 팬들의 파도 그리고 자발적 합창. 세 번째 곡이 끝나자 관객들은 멈추지 않았다. 누군가가 히롤릴 외치자 순식간에 수천 명이 같이 따라 불렀다. 그 목소리는 스피커 없이도 공간을 채웠다. 무대에 서 있던 임영웅은 손을 들어 합창을 멈추게 하지 않았다. 그저 미소 지었다. 이건 제가 부르는 노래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만드는 노래입니다. 그 순간 기자는 펜을 놓았다.
사람들이 그를 트로트의 영웅이라 부르는지 이제야 이해할 수 있었다. 무대 뒤에 조용한 감동. 공연이 끝나고 관객들이 하나둘 떠나도 무대 뒤쪽은 아직 분주했다. 임영웅은 스태프들과 악수를 나누며 고생했어요 라고 말했다. 그의 손에는 한 팬이 건넨 작은 편지가 쥐어져 있었다. 당신의 노래가 내 삶을 살렸다. 그는 그 편지를 가슴 주머니에 넣으며 조용히 말했다. 그래서 나는 계속 노래해야 해요. 그 목소리는 기자가 들은 어떤 노래보다 진심이었다. 대구의 밤, 영웅의 이름으로 끝나다. 무대가 모두 철수된 뒤에도 대구 스타디움 앞 광장에는 팬들의 노래가 남았다. 휴대폰 불빛 수백 개가 하늘을 비추고 누군가는 작게 속삭였다. 그의 노래는 끝났지만 우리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대구의 밤은 그렇게 길고 따뜻하게 지나갔다. 기자는 노트 마지막 줄에 단 한 문장만을 적었다. 그 사람이 무대에 서자 세상이 조용해졌다. 콘서트가 끝나고 조명이 꺼진 대구 스타디움. 관객의 함성은 멎었지만 공기 속엔 여전히 진동이 남아있었다. 바닥엔 부서진 응원봉, 구겨진 슬로건, 또 수많은 눈물의 흔적이 흩어져 있었다. 하지만 무대 뒤는 여전히 뜨거웠다. 스태프들의 무전기가 쉴 새 없이 울리고 음향팀은 땀에 젖은 장비를 정리하고 있었다. 그때 검은 티셔츠 차림의 임영웅이 다시 등장했다. 공연을 마친 직후였지만 눈빛은 여전히 무대 위의 그 영웅 그대로였다. 감사합니다. 이름 모를 모든 분들께. 그는 스태프 한 명 한 명의 손을 잡았다. 조명팀, 음향팀, 무대 설치팀, 자원봉사자까지. 오늘 덕분에 노래할 수 있었어요. 그 한마디에 사람들의 눈가가 붉어졌다. 누군가가 작게 중얼거렸다. 이 사람은 무대 위보다 무대 아래에서 더 빛난다. 그는 스태프들에게 미리 준비한 선물을 건넸다. 작은 박스 안에는 손편지가 들어있었다. 한 장 한 장 손으로 쓴 문장. 당신의 땀이 제 노래를 완성했습니다. 함께 만든 오늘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팬 서비스가 아니었다. 진심으로 사람을 기억하고 있었다. 은 끝났지만 그의 일은 끝나지 않았다. 공연이 끝난 뒤 대부분의 가수는 곧장 차량으로 향한다. 하지만 임영웅은 끝까지 남았다. 무대 한쪽에 홀로 앉아 공연이 담긴 모니터 영상을 조용히 되돌려봤다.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다. 이 조명은 너무 세다. 관객 표정을 더 잘 볼 수 있게 조정해주세요. 그는 이미 다음 공연을 준비하고 있었다. 그의 프로듀서가 기자에게 말했다.
영웅은 무대가 끝나도 무대를 떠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스태프들은 그를 노래하는 감독님이라 불러요. 팬 한 명을 위해 멈춘 시간. 연 다음 날 오전, 한 장의 사진이 팬카페에 올라왔다. 콘서트 중간에 울던 한 아이의 손을 임영웅이 잡아주는 장면이었다. 아이는 난청을 앓고 있었고 소리 대신 진동으로 노래를 느끼는 팬이었다. 스태프에 따르면 임영웅은 무대를 진행하던 중 아이를 발견하고 객석에서 공연을 멈췄다. 그리고 무대에서 내려와 아이 앞에 무릎을 꿇고 노래했다. 오늘은 당신을 위해 부를게요. 장면을 본 사람들은 울었고 기자 역시 카메라를 잠시 내렸다. 공연이 아니라 한 사람의 온기였다. 떠난 자리엔 음악이 남았다. 콘서트가 완전히 끝난 뒤 대구 시내엔 이상한 정적이 감돌았다. 거리 곳곳의 식당과 카페에서는 사람들이 임영웅의 노래를 흥얼거렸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했다. 그는 그냥 지나간 게 아니라 대구를 노래로 안고 갔다. 지하철역 스피커에서도 이제 나만 믿어요 가 흘러나왔고 택시 기사들은 손님 대신 노래를 따라 불렀다. 도시는 여전히 콘서트의 여운 속에 있었다. 기자가 본 마지막 장면. 밤 11시 40분. 마지막 트럭이 떠나기 전 임영웅은 다시 한번 무대에 올랐다. 텅 빈 좌석을 바라보며 천천히 속삭였다. 오늘 이 자리에서 울고 웃었던 모든 사람들, 제가 받은 사랑의 크기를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손을 흔들었다. 조명은 꺼졌지만 그의 실루엣은 여전히 빛나고 있었다. 기자는 카메라를 내려놓으며 느꼈다. 이건 단순한 가수의 공연이 아니었다. 하나의 도시가 한 사람에게 마음을 내어준 밤이었다. 대구의 밤은 끝났지만 영웅은 남았다. 공연이 끝나고도 팬들은 떠나지 않았다. 바람 속에서 누군가의 노래가 흘러나왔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사람들은 서로 손을 잡고 따라 불렀다. 그 노래는 콘서트의 마지막 장향처럼 하늘을 천천히 감쌌다. 기자는 노트의 마지막 페이지를 덮으며 썼다. 마이너스 3초 만에 폭발한 그 함성은 또 이 도시의 심장 속에서 울리고 있다. 공연이 끝난 다음 날, 대구의 새벽 공기는 여전히 뜨거웠다. 도시의 소음 대신 어딜 가나 들려오는 한 목소리. 편의점 앞 라디오에서도 택시 기사들의 스피커에서도 모두가 같은 노래를 흥얼거렸다. 이제 나만 믿어요. 그건 단지 한 가수의 노래가 아니었다. 전날 밤 2만 명의 심장을 함께 뛰게 만든 하나의 기억이자 하나의 믿음이었다.
SNS가 불타올랐다. 그는 가수가 아니라 현상이다. 공연이 끝나고 단 1시간 만에 SNS는 임영웅 대구 콘서트 해시태그로 뒤덮였다. 트위터, 인스타그램, 유튜브에서 짧은 영상들이 순식간에 수백만 회를 넘겼다. 팬들은 댓글로 외쳤다. 등장한 순간 공기가 바뀌었다. 눈으로 본 콘서트가 아니라 마음으로 느낀 기적이었다. 한 유명 평론가는 이렇게 남겼다. 영웅은 트로트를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라 감정을 전염시키는 존재다. 언론사마다 긴급 칼럼이 쏟아졌다. 그의 콘서트는 공연이 아닌 공감의 의식이었다. 대구의 밤, 국민이 울었다. 들은 현장을 다녀온 뒤 대부분 기사 말미에 같은 문장을 남겼다. 우리는 한 시대의 목격자였다. 들이 만든 또 하나의 이야기. 공연이 끝난 지 하루 뒤 임영웅 팬클럽 영웅시대 회원수는 3만 명이 폭증했다. 하지만 팬들이 한 일은 숫자보다 더 놀라웠다. 그들은 콘서트 현장 주변 쓰레기를 모두 치웠다. 밤새 자원봉사를 하며 도로를 청소하고 영웅의 흔적은 깨끗해야 한다 는 말을 남겼다. 한 팬은 말했다. 그가 우리에게 선물한 건 음악이 아니라 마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마음을 돌려주고 싶었어요. 그 장면은 시민들에 의해 촬영되어 온라인에 퍼졌고 팬마저 영웅이다 라는 댓글이 이어졌다. 이건 단순한 팬덤이 아니라 문화, 하나의 공동체로 변해 있었다. 기자들도 놀랐다. 그의 콘서트엔 싸움이 없다. 보통 대형 공연장에선 팬석 간 자리 다툼, 입장 대기 중에 불만이 종종 터진다. 이번 임영웅 콘서트에는 단 한 건의 분쟁도 없었다. 기자가 현장에서 본 건 서로를 챙기며 물을 나눠주고 낯선 사람에게 부채를 건네는 팬들의 모습이었다. 여기선 다 가족이에요. 그 말에 기자는 웃었다. 정말 그랬다. 음악은 낯선 이들을 친밀하게 만들었고 때는 차가운 세상을 잠시 멈추게 했다. 임영웅이 직접 남긴 마지막 메시지. 다음 날 오후 임영웅은 자신의 공식 팬카페에 짧은 글을 올렸다. 대구의 하늘이 제 노래보다 더 뜨거웠습니다. 여러분의 웃음과 눈물, 그 모든 것이 저에게는 음악이었습니다. 다시 무대에서 만날 때까지 이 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문단이 올라온 지 불과 10분 만에 댓글은 2만 개를 넘어섰다. 우리가 더 고맙습니다. 영웅님, 대구는 이미 당신의 도시예요. 대구, 그리고 그가 남긴 빛. 이틀이 지나도 대구는 여전히 임영웅의 이름으로 들썩였다. 시장 상인들은 콘서트가 끝난 뒤에도 임영웅 노래를 틀며 손님을 맞았다. 한 노점 주인은 기자에게 이렇게 말했다. 그날 매상이 2배로 올랐어요.
근데 돈보다 더 좋은 건 사람들 얼굴이 밝아졌다는 거예요. 그의 말처럼 이번 공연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하루 동안 대구의 공기를 바꿔버린 사건이었다. 기자가 본 진짜 영웅의 의미. 는 마지막으로 노트에 이렇게 적었다. 그는 팬들을 움직였지만 동시에 기자를, 도시를, 음악을 움직였다. 영웅은 무대 위에서 노래했고 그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에 뿌리 내렸다. 그가 떠난 자리에는 조용한 여운만이 남았다. 그러나 그 침묵조차 그의 이름을 부르는 듯 따뜻했다. 에필로그, 영웅의 밤, 그 이후. 대구의 하늘은 여전히 맑았다. 밤이 깊어도 거리엔 노래가 흘렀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그 목소리는 어딘가에서 여전히 살아있었다. 누군가는 속삭였다. 무대는 끝났지만 우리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이에요. 그리고 기자는 펜을 내려놓으며 조용히 웃었다. 대구의 그 밤. 진짜 폭발한 건 함성이 아니라 사랑이었다.